안녕하세요. 날씨도 좋아지고 현장체험학습을 가는 학교가 많아질 것 같은데요. 오늘은 현장체험학습을 어떻게 하면 즐겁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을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이 아이들을 버스에 어떻게 앉히느냐겠죠. 아이들은 친한 친구끼리 앉고 싶겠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소외되는 학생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선 멀미 때문에 혼자 앉고 싶은 학생을 조사한 후 가급적 번호대로 남녀 짝으로 앉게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남녀 짝으로 앉아야 제일 조용하기도 하고요. 만일 우리 반은 잘 정돈이 되어 있다 라고 하신다면 번호대로 남남, 여여로 앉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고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친한 친구랑 같이 앉으면 안 돼요? 라고 묻는 경우가 있는데, 같이 앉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소외되는 친구가 발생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선생님의 의견을 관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다면 학급 회의를 통해 모든 친구가 만족하면서 짝을 정하는 방법에 대해 토의하시기 바랍니다. 체험학습을 가기 전에는 두 가지 교육을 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안전교육과 질서교육입니다. 안전교육은 항상 버스에서 안전벨트를 매고 차가 완전히 멈춘 후 선생님이 안전벨트를 풀라는 사인 후에 푼다. 위험한 곳에 가거나 개인 행동은 하지 않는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소지하지 않는다 등입니다. 질서교육은 자기 쓰레기 가져오기, 줄 서서 이동하기, 선생님과 강사님 말씀에 집중하기, 큰 소리 내거나 뛰지 않기 등을 강조합니다. 아이들은 체험학습을 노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공부 시간이라는 것도 주지시킵니다. 안전교육과 질서교육에 대해서는 제가 학습지를 하나 만들어 보았는데 참고하셔서 같이 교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림장을 꼼꼼하게 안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과자를 봉지째로 싸오는 경우가 있는데 남는 경우 다시 가져가기가 불편합니다. 지퍼백이나 플라스틱 통에 담아오도록 안내하고 반 티셔츠가 있는 경우에 입고 오게 하면 소속감이 훨씬 올라갑니다. 비가 올 경우를 대비해서 우산이나 우비를 가져오라고 안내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체험학습 당일 집 도착 이십 분 전에 알림장 앱을 통해서 학부모님께 안내한다는 것도 미리 알립니다. 멀미하는 학생의 경우 미리 멀미약과 검은 비닐봉지를 준비하게 합니다. 선생님 역시 구급낭, 검정 비닐봉지, 휴지, 물티슈, 손소독제 같은 것을 준비해야겠네요.
이제 체험학습 당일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버스의 앞에 앉으시나요? 뒤에 앉으시나요? 만일 앞에 앉으신다면 기사님 바로 뒤에 앉으시나요? 아니면 대각선 뒤쪽에 앉으시나요? 저는 과거에 아이들을 감시한다고 맨 뒤에 앉기도 했는데 기사님이 잘 보이는 곳에 앉아야 중간에 기사님께서 휴대폰을 만진다거나 하는 부분도 예방할 수 있기에 지금은 기사님 반대편 앞쪽에 앉고 있습니다. 출발 전에 아이들 화장실은 안 마려워도 꼭 다녀오게 하고요. 대화는 짝과만 이야기하도록 안내합니다. 특히 건너편에 앉거나 멀리 앉은 학생과 이야기를 한다면 이것은 모두를 불편하게 하는 것이니 절대 하지 않도록 하고요. 버스에서 중간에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리가 통로 쪽으로 나오지 말라고 이야기해야겠죠. 휴대폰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데 심심하면 멀미를 하는 학생이 있어서 기사님께 영상을 틀어달라고 말씀드리거나 미리 양해를 구하고 제가 블루투스 스피커를 가져가서 음악을 틀어줍니다. 교실에서 들었거나 배웠던 노래를 부르면서 가면 멀미하는 학생이 많이 줄더라고요. 체험학습 장소에 도착하면 아이들이 학습을 하는 사이에 저는 종종 사진을 찍어줍니다. 단체 사진도 꼭 한 번은 찍고요. 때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이들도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어도 된다고 허락합니다. 고학년의 경우에는 미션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집으로 올 때에는 내비게이션 앱을 보고 있다가 학부모님께 도착 이십 분 전에 학급 알림장 앱을 통해서 미리 마중 나오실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만일 학교 전체 공지 앱을 쓰신다면 학년에서 한 분이 학년 전체에 공지하는 것도 좋겠네요. 보통 현장 체험학습 후에는 다른 것을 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다녀왔던 내용들을 정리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촬영한 사진들을 학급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같이 보는 시간을 갖고 거기서 배운 내용 몇 가지를 퀴즈로 질문해 보아도 재미있습니다. 주제 글쓰기를 통해서 배운 기억을 돌아본다면 보다 의미 있는 체험학습이 될 거예요. 오늘은 현장 체험학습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알아보았습니다. 탄탄한 준비로 선생님과 학생 모두 즐겁고 안전한 체험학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멍멍쌤이었습니다.